사도행전 26장 1절에서 18절 말씀, 하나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더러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모든 송사하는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옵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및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 중에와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태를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너희가 증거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좇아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을 인하여 내가 유대인들에게 송사를 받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 다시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범사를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세를 얻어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가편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저희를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까지도 가서 핍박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세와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때가 정오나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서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방언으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여 뉘시니이까? 주께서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일어나 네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난 일에 너로 사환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저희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가이사랴 감옥에 갇힌 지 꽤 오래됐습니다. 2년이나 되었지요. 그러는 동안에 무려 재판을 여러 번 받게 됩니다. 먼저는 천부장 앞에서 재판도 받고 또 산헤드린 공회 앞에 나아가서 재판도 받습니다. 종교적인 재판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 정치권으로 넘겨져서 벨릭스 총독 앞에서도 재판을 받습니다. 또 베스도 총독에게도 재판을 받게 되죠. 그리고 이번에는 오늘 본문에 아그립바 왕 앞에서 또 재판을 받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또 한 번의 재판의 자리에 서게 되고 또 한 번의 자기의 변명을 하게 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아그립바가 바울더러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바울의 변호, 바울의 변명은 벌써 여러 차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할 때마다 그에게는 무죄의 선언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자신을 위해서이건 아니면 청중을 위해서이건 더 이상 다른 변증의 의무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의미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자기에게 주어진 자기 변호의 기회, 무죄를 주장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오히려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바울은 다시금 아그립바 왕의 허락을 받고는 자신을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2절 3절을 보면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모든 송사하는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옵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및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이 변호가 다른 사람이 아닌 아그립바 왕 앞에서 하게 된 것을 다행스럽게 여긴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를 이어서 말하지요. 그 이유는 이러합니다. 아그립바 왕이 유대인이고 그래서 유대인의 풍속 또 종교적인 사정을 잘 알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그립바 왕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지금 자신이 하게 되는 이 이야기를 더 잘 이해하고 받아들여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가지요. 4절과 5절입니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 중에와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태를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유대인이라면 다 알고 당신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있을 거라는 것이죠. 5절입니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저희가 증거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좇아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바울은 자신의 출생, 자신의 성장 배경을 언급하면서 유대인들이 일찍부터 자신을 잘 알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과거의 배경이나 삶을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바울은 자신이 가장 엄한 파 바리새인으로서 유대교적인 정통에 비추어 볼 때 누구 못지않게 철저하게 그렇게 지켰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바리새인의 배경에서 자라났는지, 얼마나 유대교적 그 열정이 강렬했는지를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기 위해서 9절 이하 12절에 그가 어떻게 활동했는지도 나타내 보입니다. 바울은 대제사장의 권세를 얻어가지고 많은 성도들을 옥에 가두는 일에도 힘을 썼다. 성도들을 죽이는 일에 가편 투표를 했다. 다시 말해 찬성 투표를 내가 던졌던 사람이다. 더 나아가 회당에 여러 번 찾아가서 강제로 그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를 믿는 자들을 향해서 그 신앙을 부인하도록 만들기 위해 형벌을 가했던 자가 바로 나다. 심지어 나는 외국에 있는 도성까지 쫓아가서 박해하면서 그들을 잡아왔던 자가 바로 나였다라고 소개합니다. 근데 그러했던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던 내가 어느 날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해보다 더 밝은 빛을 보고 하늘에서 큰 소리를 듣게 되는데 그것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고 그 예수님 전하는 것 때문에 지금 이 재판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어떤 교훈을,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죄수라고 하는 이 신분으로 지금 재판석 앞에 서 있습니다. 그가 서 있는 자리는 힘 있는 자리도 아니고 높은 자리도 아니고 무려 자랑할 만한 자리는 더군다나 아닙니다. 도리어 가장 힘없는 자리에 서 있고 가장 낮은 자리에 서 있으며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자리가 바로 바울이 서 있는 죄수라고 하는 자리입니다. 더군다나 자신이 죄가 있어서 그 자리에 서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있는 자리이지요. 지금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자신의 잘못 때문이든지 아니면 자신의 실수 때문이든지 범죄를 했던 기록을 가지게 되면, 그렇게 빨간 줄이 그어지게 되면 사회생활하는데 얼마나 불편한 일이 많은지를 우리는 직접 경험해보지 않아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느 누구도 원하지 않은 그 자리에서, 그렇게 불편한 자리에서 바울은 어떤 모습으로 지금 서 있는 것 같습니까? 바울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바울은 어떻게 보면 전혀 불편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자신감이 있어 보이고 당당해 보입니다. 도리어 그 자리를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죄수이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당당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죄수의 자리에 있는 것이지만 바울은 죄수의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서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는 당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재판석의 자리, 바로 죄수의 자리를 복음을 전하는 자리로 알고 자기 변호의 시간을 좋아할 수 있었고 또 도리어 그 시간을 즐길 수도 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에게는 자신이 만난 예수님, 복음에 대한 분명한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상관이 없이 자신의 경험, 자신의 체험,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만난 그 예수님 전하는 것을 좋아했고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나는 누구 앞에서라도 자신 있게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이 내 경험을 받아들이고 혹은 받아들이지 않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확신을 가진 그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것이 중요합니다. 확신에 찬 말은 듣는 자에게도 확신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단들은요, 자신이 거짓을 말하는 줄 알면서도 얼마나 확신이 있는 어조로 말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확신 있는 말 때문에 마음을 빼앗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거짓을 말할 때도 확신에 찬 어조로 말할 때 그 확신을 보면서 마음을 빼앗기는데, 참된 진리를 선언하고 말할 때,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말한다면 어찌 그 확신에 마음을 내어놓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십니까? 아멘입니다. 예. 나는 사도신경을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고백하십니까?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나에게도 예수님을 만난 나만의 이야기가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거나 하나님과의 이 만남이 있었다거나 하나님의 만져주심에 관해서 그렇게 함께 이야기하거나 나눔을 가지는 이런 훈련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예수님과의 만남을 어떻게 보면 인식하지 못하고 신앙생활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이 분명하다는 것이고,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만나주신 그 사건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바울처럼 밝은 빛이나 큰 음성으로 특별한 사건을 통해서 찾아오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는 예배 시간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도 시간을 통해서, 아니면 내 옆에 참으로 귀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그런 믿음의 성도를 붙여주셔서 그분과의 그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그렇게 만나주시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한 강력하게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기도 합니다. 분명 나에게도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과 나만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과 나만의 그 만남의 이야기는 또한 계속될 것입니다. 원하옵기는 우리가 언제라도 그리고 누구 앞에서라도 하나님과 내가 개인적으로 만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어떠한 환경이나 어떤 처지에서라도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와 예수님과의 분명한 만남의 사건을 누구 앞에서라도 언제라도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힘과 용기, 믿음의 확신이 바로 세워져 가도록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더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더 가까이 주님과의 만남을 가지며 그러한 믿음의 선한 경주, 믿음의 아름다운 경험과 체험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자녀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시며 내 안에서 내 삶을 통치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